Nice. Nice. 오, good 슛. Nice. 어, nice. 찬스. 아하, 까비 좋으셨는데. 자, 플레이. Nice 압박. 안 다치게, 안 다치는 선에서. 어이구. 아, 까비, 까비, 까비. Green, green. 좋습니다. Nice. 오히려 좋아요. 진행, 진행. 다시 green. Nice. Good 수비. 네. 안 들어왔으니까, 네. 아웃라인 안으로 안 들어왔으니까 again 한번 할게요. Again. 아웃라인 안으로 들어왔다 나간 게 아니라서. 네, 플레이. 안 다치게. 오우. Nice. 어이, 많이, 많이 끌었어요. Blue 찬스. 어, nice. 자, 이거 후방에서 너무 잘해줬습니다. Nice, nice. 자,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중앙에서 green ball로 하시면 됩니다. 플레이. Nice. 어우. 어우, 찬스. 와. Nice 패스, good 마무리. 다시 플레이 할게요.
오! Nice! 아, 득점입니다. Nice. 다시 중앙. 다시 중앙. 자, 플레이. Blue ball이에요. 자, 이번에 볼 아웃되면 키퍼 한번 교대하겠습니다. 볼 아웃되면. Nice. Good 수비. 자, 키퍼 한번 교대할게요. 키퍼 한번 교대하고 하겠습니다. Green은 이 번, blue는 일 번님 다시 들어가실게요. Blue는 일 번. 자, 플레이. 볼 보시면서. 자, green 화이팅. 어이구, 책임. 오, 막아줬어요. 키퍼가 막아줬습니다. 오이. 자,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해줘야 돼요. 끝까지. 자, green 수비. 아, nice. Nice, nice. 자, 다시 중앙. 플레이 하겠습니다. 플레이 할게요. Nice. 아, 열심히 뜁니다. Nice. 그대로 green, 그대로 green. Nice.
가서 가야 돼요?
자, 플레이 할게요. Good 수비. Nice, good 수비. 아, good 수비, good 수비. 코너.
어, nice. 자, 그린 같이. 어, 띄워주는 거 좋아요. 어휴, 발목 조심, 발목 조심. 자, 그린, 그린 소유로 조심조심 플레이. Nice. 다시 플레이. 계속 진행. 그린, 그린. 사이드 그린. 자, 플레이. 다시 그린, 다시 그린. 자, 이제 힘들 때 됐어요. 조금 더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힘들 때 됐어요. Nice. 오, good 패스. 어, nice. Good 패스. Nice. 다시 중앙에서. 자, 플레이 할게요. 이번에 볼 아웃되면 키퍼 한 번 더 교대하겠습니다. 플레이. 자, 키퍼 blue는 이 번님, blue 이 번, green은 삼 번님. 잠시만요. Green은 삼 번님 교대하면서 진행하겠습니다. 플레이. 어, good 패스. 와, nice, nice. Nice. 자, 아직 시간 남았습니다. Green 화이팅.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어이, good 패스. Nice. 어, 좋아요. 슛. 와, nice. Nice, nice. 자, 똑같이 역습으로 좋습니다. 플레이. 오, 오, nice. 간결하게. 아, nice 골. Good 패스, good 골.
아, 이번 쿼터 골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플레이할게요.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이제 힘들 때 됐어요. 오 대 오다 보니까 조금 더 힘들 때 됐습니다. Nice. 어, good. Nice. 끝까지. Nice. 어, nice. Clean, clean. 플레이, 플레이.